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입니다. 자, 중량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로를 견고한 트라프 기타 방호물에 놓지 않고도 부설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떤 겁니까? 물어보고 있어요. 일단은 여러분들이 뭡니까? 중량 압력을 받을 수 우려가 있는 곳 몇 미터? 1미터 이상 이라는 건 반드시 좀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. 자, 트라프 기타 방호물에 의해서 우리 보호하지 않아도 되는 게 뭐냐면요. 우리 combined duct 케이블인데요. 이 combined duct 하니까 좀 그렇죠? 이 CD관이라고 기억나시나요? CD관? 가요전선관이에요. 가요전선관. 쉽게 얘기하면 가요전선관. 우리 실기하신 분들에는 가요전선관입니다. CD관인데 이게 어떤 CD관이냐? 이 중에서도 외부는 PVC예요. 외부는. 그리고 내부가 이제 금속 재질입니다. 이 내부, 이 내부가 금속 재질일 때 우리 CD관이니까 combined duct예요. 아시겠죠? CD관이라고 얘기하고 우리 주름 져가지고 이렇게 막 쉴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가요전선관. 그게 이제 combined duct 케이블 얘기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그 자체 내에서 보호할 수 있는 이 외부 PVC와 우리 내부 금속 재질로 되어 있는 놈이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기타 견고한 트라프 기타 방호물에 놓지 않아도 부설할 수 있는 게 우리 combined duct 케이블이라는 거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